네, 쿤밍역으로 일단 갑니다. 쿤밍역 갔다가 젠수이역으로 갈 거예요. 여기가 이제 대리역 모습이고요. 리장역보다는 훨씬 커요. 쿤밍역 도착했고요. 2등석은 이렇게 두 칸, 세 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쿤밍역 지금 북쪽 출입구로 지금 나갔습니다. 지금 곤명역입니다. 곤명역. 지금 출구에서 이제 저기 이제 입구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쿤밍역 검색대 통과했고요. 이제 저희 플랫폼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야죠. 아우, 저희 기차 지금 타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젠수이역에 도착했고요. 그러니까 건수역, 젠수이. 아, 이제 나가서 디디 불러서 숙소까지 지금 이동하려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싶은데 저희 캐리어가 굉장히 무거워요. 지금 건수역에서 디디 불러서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친절하세요, 기사님. 다 짐까지 다 실어주시고 한 금방 갈 거예요. 한 10분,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내려가지고 숙소 찾아가고 있는데 시장통 아니거든요, 숙소가. 아, 근데 이 건수이가 분위기가 딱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어떻게 이런 예스러운 분위기, 통째로 그냥. 아, 분위기 좋은데요, 여기. 아, <laughs> 다 리얼하네요. 그냥 통째로 그냥. 리장은 말이 리장이지 완전 상업화 돼가지고 현대 도시거든요. 숙소가 여기인데요. 아, 숙소 지금 들어왔어요. 지금 숙소 분위기예요. 방 지금 들어가 보면 이렇게 침실이 아주 공주 침실이 있고, 밖에 이렇게 대나무로 그냥 이렇게 정원시켜 보라 그러고, 화장실 깨끗해요. 화장실도 화장실 깨끗하고 세면대, 그리고 특이하게 이 열쇠가 키가 아주 요런 키, 뭐 이렇게도 뭐 키가 있는데 요랑 뭐 열쇠 잠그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밖에 나오면 이렇게 정원식으로 돼 있고요. 2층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짐이 캐리어가 무거워서 2층은 그냥 안 했어요. 티로 이렇게 장미차 같은 거 딱 주셨거든요. 장미차. 아니면 여기에 다과, 과일이랑 뭐 과자 같은 거, 사탕 같은 거 다과도 좀 주고. 아, 여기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숙소에서 한 150m 정도 가면 여기 120년 정도 된 이만역이라고 있거든요. 관광 차원에서 소형 열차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관광객들 타서 한 4정거장 정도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서 소형 열차를 타는 게 있어요. 여기가 이만역이라고 120, 100년? 뭐 120년 정도 된 역이래요. 이게. 열차 타러 갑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 오우.
큰 장미꽃 봤어? 꽃다발이야? 이렇게 큰 장미 꽃다발?
<laughs> 여기 1928이라고 옛날에 이동했던 열차. 여기 선로가 굉장히 세상에서 몇 안 되는 좁은 열차래요. 열차도 작고, 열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정거장은 여기 출발역 빼고 세 군데예요. 그래서 한 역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역은 30분간 정차하고 마지막 정차역에서 한 2시간 정도 즐길 시간 주고 다시 이제 회귀하는 겁니다. 열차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게 앞모습입니다. 귀엽네요. 집사람 여기.
패키지인가 보다.
어? 아, 패키지로 온 거구나. 아, 이거 패키지로만 이용하라고 그러네. 저희는 어렵게 표 구했는데. 이렇게 물하고 앉으니까 이렇게 간단한 빵 같은 것도 있어요. 무제한 끄는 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 테이블에 이렇게 좀 딱딱한 의자도 돼 있어요. 이게 의자도 돼 있고 이렇게 이제 물 인당 물 하나 빵 하나 이렇게 4명씩 마주보게 앉게 돼 있고요. 저렇게 이제 열차는 출발했고요. 이제 열차 사이에서 이제 시골 풍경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이제 저 앞쪽에는 식당들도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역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역 이름이 쌍용교역이라 그러고요. 여기서 20분간 정차한 다음에 이제 다음 역으로 또 이동합니다. 내리니까 아저씨들이 문 다 잠궈버리네요. 못하게. 기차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우, 여기 호수가 있고 저 멀리 저 뭐죠? 쌍용교. 저게 이제 쌍용교인가 본데 위에 정자까지 있고 멋있어요. 이 연못을 한 바퀴 뺑 돌면 한 20분 딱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출발 시간 돼가지고 요 기차 또 타고 기차 또 탑니다. 또 첫 번째 정거장 괜찮았어요. 이제 두 번째 정거장으로 또 한 10분 정도 더 가거든요. 두 번째 정거장은. 뭐야, 무슨 맛이야?
우리나라 한과.
아, 한과.
장미 한과. 맛있다.
한과네요, 한과. 두 번째 역에서 섰는데요. 이번 정차역은 상후이차오역 도착했고요. 여기는 뭐가 있는지 또 한번 둘러보자고요. 역은 그냥 옛날 역 보존돼 있는 거 여기서 사진 찍고 그냥, 예.
예쁘게 나오는데, 자기야?
사진 예쁘게 나와?
내 걸로 찍어도 예쁘게 나와.
아, 그래?
이 철로가 굉장히 좁은 철로래요, 이게. 열차 앞부분인데 티 테이블 같은 게 있고요. 총 5칸이에요. 이제 마지막 여기 단산민주역, 여기서는 1시간 50분? 110분 정도 여기서 머물 거고요. 여기서 점심까지 먹은 다음에 이제 처음 정착 린안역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단산민주역은 이족 마을이래요. 이족 마을. 근데 뭐 여기 열차 보시면 여기 린안역에서 단산, 투안산, 예, 저쪽까지가 네 정거장이에요. 네 정. 하나, 둘, 셋. 세 정거장이네요. 여기 네 개, 세 정거장. 보면 볼수록 귀엽네요. 마을까지 버스 타고 또 이동하네요. 아, 요건 몰랐네요. 열차 앞에 바로 마을이 있을 줄 알았더니 버스 타고 또 이동합니다. 아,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단산민주 고소 들어가려면 여기 또 계산을 해야 되나 봐요. 간단하게 소개받았고 지금 표 구매하고 있어요. 예. 12시 50분까지 기차로 오라고 지금 설명해 주시고요. 빨간 표 구매했어요.
그러면 셔틀비는 이따 따로 결제하는 건가?
어? 몰라, 얼마 결제했어?
60.
아, 여기 살고 계신 집인데 이렇게 들어와도 되나 봐요, 여기에. 아, 여기 살고 계신 곳인데 관광객들한테 개방하고 이렇게.
이거 뭐 호박.
아, 저 진짜 옥수수인가 봐요. 새들이 막 날라와서 막 쪼기다 그래요. 네. 뭐 있나? 아, 중국말을 좀 알면 여기서 그냥 같이 설명 들으면서 같이 따라하는 건 좋겠는데. 2층에서 한번 봤고요. 집 들어와가지고. 이 다들 집이 이렇게 흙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안내판들이 다 있어요. 보면. 조심하라는 얘기 같은데 집사람 지금 번역하고 있는데.
벽이 기울어져 있으니 가까이 가지 마시오.
아, 이게 다 기울어졌다고 가까이 가지 말라는 안내 표시예요. 여기도 누가 살고 있는 집 같은데? 아닌가? 근데 날이 덥긴 덥다. 아, 더워. 아, 집사람 또 화장실 가는데 아, 이 건수는 참 좋아요. 그냥 화장실이 그냥 가다 보면 나와요. 그냥 뭐 일부러 찾지 않아도 돼요. 그냥. 지금 뭐 마을 한 바퀴 쑥 돌아봤는데 날이 더운데 그냥 체력적으로 막 힘들만 하니까 마침 또 딱 또 우리 들어왔던 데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나가려고요. 단산역까지 이렇게 셔틀버스로, 미니 셔틀버스로 운행하거든요. 그래서 1인당 3위원씩 출발합니다. 바로 운전석 뒤에 앉았어요. 앞에 기차 보이네요. 네, 다 왔습니다. 예, 지금 저 앞에 기차 있고 집사람 지금 기차길 한번 걸어가고 있어요. 이제 다시 이제 복귀합니다. 불과 일주일 전에 옥룡설산에서 추워가지고 발발발발 떨었었는데 이건 뭐 어휴, 금방 더워가지고 이제 옷을 벗어야 돼요 이제. 아, 여기가 올 때는 맨 첫 번째 칸이었는데 갈 때는 마지막 칸이 되네요. 천천히 돌아가고 있어요. 한 시속 한 이거 한 2, 30km 되려나? 이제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이제 열차 앞부분만 이동해가지고 이제 요 열차가 이제 뺑 돌아서 저쪽 반대쪽 앞으로 다시 붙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이거 이제 매표소예요. 이제 여기가. 제가 매표구 금액을 보니까
시즌별로 가격이 달라요.
100원, 120원 돼 있네. 그러니까 150원.
150.
아, 이거
오프 시즌이라 우리가 싼 거고.
시트랩으로 예약한 게 더 싸요. 시트랩에서 저희 95원에 예약했는데 여기 지금 직접 가서 살려고 하니까 100원이네요. 100원. 시트립에서 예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기 임안역, 린안역입니다. 여기가.